아이, 보호상자 없고. 이게 물속에서 안 되는 거였니? 덩굴이 왜 이렇게 많지? 하늘섬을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으이차. 저 먹구름을 디자인을 갖고 가서 할까? 거기서 떨어지면 죽겠지? 아, 많이 왔어. 세긴 하다. 세긴 세다. 목도 안 좋고 마이크 상태도 안 좋네요. 바깥으로 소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두 번, 세 번 들려요. 마이크가 이상해. 마이크가. 아, 아. 아. 자, 그동안 여기도 탐험 못했구나. 이쪽도 내려가다 말았고, 광물을 봅시다. 백금, 텅스텐, 나무 갑옷이니까 뭐라도 하나 맞춰 입읍시다. 플래티넘 헬멧 십삼, 십, 십삼, 십삼이면 많이 나가는 거죠? 근데 저거를 만들 필요가 있나. 곡괭이 텅스텐, Fast, 오십 pickaxe power. 지금 많이 느리긴 하죠. 오십구. 그래, 차라리 백금으로 곡괭이를 만듭시다. 곡괭이를 만들고 갑옷을 텅스텐 사, 오, 삼, 이십, 삼십, 이십오. 모자르네. 이십오야. 그러면 텅스텐을 캐서 만들어 입지. 이거는 가치가 없을 거예요. 곡괭이 바꿨고 나무가 없고 얘를 도구는 어디다 둘까? 안 쓰는데. 이런 데다 넣자. 이게 있네요. 미끄러지는 거잖아. 써보자. 벽 타고 내려갈 때. 오케이. 좋아, 죽진, 아이고. 바로 죽진 않겠어. 이런 건 뭐지? 그냥 디자인이구나. 좋아요. 텅스텐을 캐서 바지를 맞춰야 돼. 여기.
텅스텐. 어, 저기. 티끌모아 태산이야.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바 하나 안 되나? 바 두 개. 맞아, 여기 거미 있는데? 거미 있어. 와, 죽을 뻔. 네? <laughs> 거미 세. 아, 내 돈. 거미 너무 세. <coughs> 아, 목이 간질간질 미치겠다. 눈보라네요. 갑자기 워프가 되니까 눈, 뭐야 이건 비잖아. 이렇게 하면 눈이 돼서 내리네. 일정 높이가 올라가면 설원 지역이 그냥 보통 지역이 되는군요. 텅스텐이요. 텅스텐, 텅스텐. 저쪽 길이 없나? 이쪽, 위쪽 길로 한번. 거미가 있으니까요. 끝이네, 이게. 어디냐? 소리만 들려. 공간.
아무것도 아니야? 텅스텐도 없고. 진창눈. 진창눈은 돈이긴 한데 추출기를 아직 못 찾았네요. 저쪽 길이랑 연결돼 있을 것 같다. 텅스텐 없고. 어, 함정. 왜 앞으로 안 가지? 구리는 필요 없는데. 다이너마이트가 있네. 여기도 물이고 저기도 물인가요? 내려가 봅시다. 구리가 꽤 많았네요. 위험했어. 여기 어른어른 되는 거 보니까 얼음박쥐가 있어. <clears throat> 여기 어른어른 거리거든요, 지금. 슬래시 블록. 엄청 많구나. 어, 뭐야. 따라온 거냐. 아, 두 마리씩이나. 나 숨 좀.
응? 방금 뭐야? 이거 진창 눈 갖고 가고 싶은데. 야, 죽는다 이러다가 또 왔어. 아. <clears throat> 죽는다. 아. 에이, 삼십 실버인데. 돈을 너무 많이 떨어뜨려요. 살 수가 없어. 어, 이런 폭풍우의 엘레멘탈 얼음 골렘 안 오나? 밤이래야 되는데, 근데. 여기가 끝이잖아. 가다 죽는다. 텅스텐 없습니까? 얼음 골렘. 이 밑에도 나오나? 어? 잡자. 오십삼. 아직도 세. 갑옷 입어도 세. 아우, 아파.
저금통이 있으니까 좀 모으면 <coughs> 여기? 여기? 진창. 진창면을 캐가고. 어? 백금. 어, 왜, 왜 이렇게 갑자기 많아졌지? 마이닝 헬멧! 웬일이야! 처음 얻어요. 죽여서. 맨날 돈 주고 샀었는데. 아, 빛 별로 안 나잖아. 어둡네. 헐. 죽을 수 없어.
텅스텐! 예. 나 이것도 있었구나. 갈고리도, 갈고리도 만들어줬네. 자, 이걸로 텅스텐 갑, 갑옷? 세트? 어, 아이언. 안 돼. 죽을 수 없어. 저금통.